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나라국, 긴장, 날생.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직실, 한국한, 석삼. 힌트를 보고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맞춰보아요. 첫 번째 힌트, 빈칸에 들어갈 한자는? 두 번째 힌트, 한글과 관련된 한자는? 세 번째 힌트, 그림과 관련된 한자는? 정답은 집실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한국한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석삼입니다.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가족의 웃음꽃이 피어나는 즐겁고 따뜻한 곳. 언제나 웃음으로 가득한 우리 집. 거실과 방 가득 웃음꽃이 피어난답니다. 정답은 집실입니다. 하늘엔 예쁜 해님, 달님, 별님이 살고 있어요. 낮엔 해님이, 밤엔 달님과 별님이 우리들 곁에 있어요. 정답은 해님, 달님, 별님, 석삼이랍니다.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직실, 한국한, 석상. 한 번 더. 직실, 한국한, 석상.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매산, 아홉고, 아오제. 한 번 더. 매산, 아홉고, 아오제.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